자, 오늘은 여성 제비 라이드 팀들하고 같이 바이크를 타고 가기로 했습니다. 저 삼청동으로 갈 건데, 에, 누나 하여튼 올해 한 해도 안전 운행. 자, 우리 제비 라이더 올 한 해도 안전 운행 하기. 안전 운행. 나이스! 자, 같이 이제 아, 삼청동에, 삼청동에서 어, 삼청동 수제비를 먹고 지금 이제 제비 라이더 팀하고 지금 이제 한남동으로 넘어가는 길이에요. 자, 해가지고 우리 제비 라이더 회장님, 팀장 회장님, 자, 바이크가 스트리트밥 정말 멋집니다, 회장님. 자, 그 다음에 우리 제비 라이더 부회장님, 하, 역시 팻보이. 그 다음에 우리 제비 라이더 홍일점 최고미. 자, 어, 오늘 우리 제비 라이더 팀하고 그 다음에 저 오늘 저 한남동 왔죠. 오늘 저, 즐거운 라이딩 됐죠?
감사해요.
예, 이제, 이제 페, 다음에는 팻보이 끌고 나와서 보여주셔야 되고, 그 제일 멋진 파주에서 스크린 골프장 사장님이신데, 하여튼 저 제가 가장 좀, 좀 존경하는 사람입니다.
알겠습니다.
하여튼 안전.
다음 라이딩 때 봬요.
자, 한번 자, 가시는 모습을 한번 또. 자, 다음 때 한번 또 라이딩 하시는 걸로.
네네. 즐거웠습니다.
네. 자, 하여튼 안전 라이딩 누나. 오케이.